오늘 이 자리에서 이와 같이 만나게 된 것도 부처님 법을 통해서입니다. 내가 만약 부처님 법을 만나지 못했다면 지금쯤 무엇이 되어 있을까? 불법 만난 인연에 거듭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. 불교란 부처님의 가르침을 믿고 따를 뿐 아니라 스스로 부처가 되는 길입니다. 자기 자신에게 의지하고 법에 의지하라. 자기 자신을 등불 삼고 법을 등불 삼으라. 깨어있으면서 삶의 지혜와 사랑을 몸소 실천하는 그 자리에 부처님의 가르침이 있습니다. 보살과 부처의 원천은 자비심입니다. 자비심. 일상생활에서, 이웃 사이에서 순간순간 그렇게 행할 때 살아있는 종교를 믿고 행하고 있는 겁니다. 오늘 부처님 오신 날을 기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, 이 시대, 이 지역에서 다 같이 부처와 보살이 되십시다. 자비심이 곧 부처요 보살.